밤마다 하늘의 비슷한 위치에 뜨는 별들은 고대인들에게 호기심의 대상이었다. 기원전 3세기 그리스의 철학자들은 지구를 우주의 중심으로 본 천동설을 제시하였고 16세기 코페르니쿠스는 최초의 근대적인 우주 모델인 지동설을 제시하였다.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이 제시한 획기적인 개념인 지구는 우주에서 특별한 곳이 아니라는 사실은 17세기의 갈릴레이를 하늘로 눈을 돌리게 하였고 갈릴레이는 망원경을 발명하여 천문학이라는 학문의 길을 본격적으로 열어주었다. 이때까지 우주 모델은 정적이었고 하늘의 별은 고정되어 있었다. 이후 영국의 에드먼드 핼리의 혜성 발견은 우주가 기존의 모델보다 훨씬 역동적이라는 것을 알려주었으나 이후 300년 동안 핼리, 티코 브라헤 등의 사람들이 천체 관측을 통하여 여러 자료를 축적하여 우주 자체는 정적임에 힘을 실었고 18, 19세기 동안 케플러와 뉴턴은 그들의 자료를 바탕으로 천체의 움직임을 구체화시켰다. 19세기 초반까지 사람들은 은하가 유일하다고 믿었는데 1912년 미국의 천문학자 베스토 슬라이퍼는 성운의 적색편이 관측으로 몇몇 성운이 우리 은하의 탈출 속도보다 더 빨리 움직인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은하의 유일성에 대한 의문점을 제기하였다. 한편 1915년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일반 상대성 이론을 발표하였고 이 이론을 우주에 적용시켰다. 그 결과 아인슈타인은 우주가 팽창하거나 수축해야 함을 알게 되었으나 우주가 정적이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천체 사이의 중력을 상쇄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척력을 나타내는 우주상수라는 개념을 도입하였다. 그 후 러시아의 알렉산더 프리드만과 조르즈 르메트르가 아인슈타인 이론을 검토하던 중 오류를 발견하였고 처음으로 우주가 팽창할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하였다. 1922년 에드윈 허블은 은하가 여러 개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하였고 이 은하들의 적색 편이를 분석하여 은하들이 우리 은하로부터 점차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내었다. 또 허블은 은하의 후퇴 속도와 우리 은하 사이의 거리가 서로 비례한다는 사실을 알아내었고 이는 현재 허블의 법칙으로 알려지고 있다. 여담으로 허블의 법칙을 허블보다 2년 일찍 예측한 르메트르는 우주가 팽창한다면 초기 장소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인식하고 특이점의 개념과 대폭발 이론 역시 제시하였다. 그러나 그 이론을 발전시킨 조지 가모프의 이인의 알파, 베타, 감마 이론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실질적인 명예를 모두 얻었다. 당시에 빅뱅 이론 이외에 우주는 영원히 존재했고 안의 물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정상우주론이 존재했으며 이때까지는 정상우주론이 빅뱅 이론을 압도하고 있었다. 하지만 1964년 아노 앨런 펜지어스와 로버트 우드로 윌슨이 우주 배경 복사의 발견을 통해 빅뱅 이론의 급부상을 이루었다. 이 발견과 함께 우주의 등방성이라는 개념이 등장하였고 이는 당시 표준 우주 모델에 영향을 미쳤다. 이 모델은 마치 공을 던지면 속도가 줄어드는 것과 같이 우주의 팽창 속도가 감속한다고 예상을 하고 있었다. 하지만 1992년 헝가리 천문학자 조지 펄이 IA형의 초신성, 설명하자면 백색왜성이 폭발하여 생기는 초신성을 관찰하여 우주가 가속 팽창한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주장하게 되고 1998년 솔 펄머터와 브라이언 슈밋, 애덤 리스는 멀리 떨어져 있는 초신성들을 이용하여 우주의 가속 팽창을 실험적으로 확인하였다. 이는 마치 공을 던졌을 때 점점 빨라지는 것과 같은 것으로 추가적으로 작용하는 힘이 필요한데 이 원동력으로 지목된 것이 바로 우리가 관측할 수 없고 오직 중력으로만 그 존재를 알 수 있는 암흑에너지와 암흑물질이다. 놀랍게도 이 개념은 아인슈타인의 실수인 우주상수와 비슷한데 역시 천재는 실수도 천재적인 듯하다. 그렇다면 암흑에너지는 얼마나 있어야 할까? 그 양은 저 엄청난 수인데 왜 하필이면 저 특정한 값인지가 가장 큰 미스테리였다. 왜 더 크거나 작지 않을까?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잠시 끈이론을 간략하게 소개하였다.
여기 사과가 있다. 사과는 분자로 이루어져 있고 그것은 원자로, 그리고 최종적으로 끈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 끈 이론이다. 끈들은 진동하면서 쿼크나 렙톤 등을 이루며 물질은 끈들이 화음과도 같은 것이다. 하지만 끈 이론이 성립하려면 기존의 세 개의 공간 차원 이외에 미세하게 말려있는 차원이 필요하고 이 미세한 차원의 모습을 구하려는 연구가 진행되었다. 5개의 후보가 생기고 100개가 되고 결국 10의 500승계가 넘는 후보들이 가능한 예시로 나왔다. 하지만 이 중 하나가 정답이 아니라 모두 다 정답이 될 수 있는데 이를 가능케 하는 것이 다중우주론이다. 다중우주론은 우리 우주가 유일하지 않다는 이론인데 이는 암흑에너지의 양의 미스터리를 해결해준다. 암흑에너지가 큰 우주에서는 이 마커와 같은 물질들의 원자들이 모두 흩어져 버리며 작은 우주에서는 은하가 생성되기도 전에 우주가 소멸될 것이다. 우리 우주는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적합한 양의 암흑에너지가 존재하는 우주인 것이다. 우리 우주의 시작을 알린 빅뱅 역시 유일하지 않고 계속해서 일어나는 사건인 것이다. 그렇다면 다중우주론을 증명할 방법이 있을까? 우주 배경 복사가 빅뱅 때 양자 단위의 불규칙성이 순식간에 팽창하여 이루어진 것처럼 두 개의 다중우주가 충돌한다면 자국이 남을 것이다. 이 자국의 흔적을 관측할 수 있는 기술이 언젠가는 발달할 것이며 그때서야 증명을 할 수 있을 것이다. 하늘을 보면 아름다운 밤하늘을 볼 수 있다. 하지만 우주가 계속 가속 팽창을 하여 언젠가는 밤하늘을 보았을 때 암흑만이 보이는 날이 올 것이다. 그때는 달빛만이 외로운 밤하늘을 쓸쓸히 비출 것이다. 아직 그날이 오지 않은 것을 감사하며 밤하늘로 눈을 돌리자.